샬롬, 똑똑한 집사될까 유집사입니다. 아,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생활하시면서 가능하면 숨쉬는 것만큼 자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가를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체험하고 있듯이 절대 평강의 신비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 야곱과 요셉의 꿈에 대해 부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꿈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면 현실 생활에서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진정한 꿈, 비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서 발견한 현실 생활의 목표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이루십니다. 따라서 현실 생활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잠자는 동안의 꿈을 통해 발견해야 합니다. 꿈에는 미래에 벌어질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야곱의 꿈과 요셉의 꿈은 물론 감옥에서 만난 두 신하의 꿈 및 파라오의 꿈에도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예언이란 무엇입니까? 예언이란 신탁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가 된 진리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 또는 그런 말로 정의됩니다. 진정한 예언은 예언에 담긴 내용을 실현할 수 있는 존재 또는 그 존재로부터 위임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점성술사 또는 점쟁이들도 예언하지만 이들은 영적인 세계에 존재하는 것으로 추측되는 귀신을 통해서 예언하기 때문에 진정한 예언을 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귀신은 단지 우리 인간이 볼 수 없는 영적인 것을 볼 수 있는 존재이지 미래를 주관할 수 있는 능력은 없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예언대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진정한 예언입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두 신하의 꿈을 듣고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언했습니다. 한 신하의 꿈은 이러했습니다. 자기 앞에 포도나무가 있었고 그, 그 포도나무에는 가지가 셋이 있었다. 가지에서 싹이 나더니 곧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다. 파라오의 잔이 나의 손에 들려 있기에 내가 그 포도송이를 따다가 파라오의 잔에 포도즙을 짜서 그 잔을 파라오의 손에 올렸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요셉은 다음과 같이 예언했습니다. 가지 셋은 사흘을 말합니다. 앞으로 사흘이 되면 파라오가 당신을 불러내서 직책을 되돌려 줄 것입니다. 당신은 예전에 술잔을 받들어 올린 것처럼 파라오의 손에 술잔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 다른 한 신하의 꿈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빵이 담긴 바구니 세 개를 머리 위에 이고 있었다. 제일 위에 있는 바구니에는 파라오에게 드릴 온갖 구운 빵이 있었는데 새들이 그 바구니 안에 있는 것들을 먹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요셉은 다음과 같이 예언했습니다. 바구니 셋은 사흘을 말합니다. 앞으로 사흘이 되면 파라오가 당신을 불러내서 당신 목을 베고 나무에 매달 터인데 새들이 당신의 시체를 쪼아 먹을 것입니다.
요셉이 두 신하의 꿈을 기초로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언한 후 사흘째가 되었습니다. 그날은 파라오의 생일이었습니다. 파라오는 잔치를 베풀고 신하들을 초대했습니다. 술, 술잔을 올리는 신하와 빵을 구워 올리는 신하도 감옥에서 나와 잔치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파라오에게 술을 따라 올리는 신하는 직책이 회복되었고 빵을 구워 바치는 신하는 매달려 처형되었습니다. 요셉이 예언한 대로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감독한 꿈에 담긴 예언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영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꿈과 영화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영화는 그냥 영화일 뿐 현실 세계와 연관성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물론 영화도 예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기도 하지만 그것은 단지 그럴 가능성을 나타낼 뿐 현실 세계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영화 감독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 등을 통해 미래를 예측하는 메시지를 영화에 담을 수 있지만 미래를 통제하고 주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꿈에 담긴 예언의 메시지는 현실 세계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꿈의 감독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권자로서 미래를 통제하여 꿈에 담긴 예언을 현실 세계에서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계십니다. 소설가가 소설 속의 등장인물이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의 내용이 소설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꿈과 현실 세계를 통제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꿈속의 예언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해석한다는 것은 마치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칠흑같이 어둡고 깜깜한 밤길을 헤매고 있을 때 갑자기 번개가 순간적으로 주변을 환하게 비추고 사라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번개가 순간적으로 비추는 순간 우리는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향을 바로 잡을 수 있고 해야 할 것, 피해야 할 것, 제거해야 할 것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삶은 보다 안전하고 불안하지 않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리기 전에 꾼 꿈의 내용, 즉 밭에서 곡식단을 묶을 때 자기의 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단은 자기의 단을 둘러서서 절했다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했다라는 것은 십여 년이 지난 후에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즉 형들이 이집트 총리가 된 자기에게 와서 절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꿈속 예언이 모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한편 앞에서 꿈에는 개꿈이라 불리는 꿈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개꿈은 그저 아무것도 아닌 꿈이라고 했습니다. 좋은 꿈도 아니고 나쁜 꿈도 아닌, 한마디로 해석할 필요도 없고 의미도 없는 꿈을 개꿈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비교해 성경에 등장하는 꿈은 개꿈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즉 성경에 등장하는 꿈은 의미가 있고 해석이 필요한 꿈이었습니다. 꿈의 이해와 해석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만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개꿈은 왜 꾸는 것일까요? 그저 아무것도 아닌 의미가 없는 개꿈을 왜 꾸는지 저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은 우리에게 별다른 의미를 주지 못합니다. 양자역학과 같은 고등물리학은 일반인들의 이해를 뛰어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별다른 의미를 주지 못합니다. 미적분과 같은 고등수학은 수학자들에게나 각별한 의미가 있지 수학을 전문적으로 다루지 않는 일반인들에게는 골치 아픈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개꿈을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치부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가방 제작자가 아무리 싼 가방을 만들 때라도 필요가 없는, 즉 의미가 없는 것을 가방에 붙이지는 않을 테니까요. 물을 좀 달라고 하는 이성계에게 여인이 물을 줄 때 쓸데없어 보이는 버들잎 한 줌을 물에 띄운 것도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듯이 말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에 어떤 것도 아무 의미 없이 존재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개꿈은 개꿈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단지 우리가 개꿈이란 것을 이해하고 해석할 실력이 없어서 형편없는 이름을 붙였을 뿐입니다. 우리가 개꿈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개꿈에 대해 꾸준한 관심을 둔다면 언젠가 하나님의 영이 도우셔서 개꿈에서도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꿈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의미는 사람다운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식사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미를 두지 않고 단지 살기 위해 습관적으로 식사한다면 그 시간은 음식을 먹는 동물과 다른 바 없습니다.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식사하듯이 동물들도 살기 위해 습관적으로 먹이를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 식사의 질을 따지면서 사람의 식사와 동물이 먹는 행위에 차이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식사의 질이란 무엇입니까? 맛있게 즐겁게 먹는다면 그것이 최고의 식사의 질 아닐까요?
사람들이 좋은 질의 식사를 할 때 돼지들이 먹을 때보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저는 사람들이 식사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의미 없이 단지 살기 위해 미각을 즐기기 위해 먹는다면 동물들이 먹이를 먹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주장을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식사할 때 음식을 준비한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이 음식의 재료를 생산하기 위해 땀 흘린 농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의 재료에 흡수되었던 햇빛과 공기와 물과 흙의 양분 등 자연의 위대함, 신비함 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사람의 식사는 동물이 먹이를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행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먹는 쌀 한 톨에는 사실 엄청난 양의 햇빛과 공기와 물과 양분과 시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채소도 마찬가지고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이 밥상에 올라오기까지는 수없이 많은 날 동안 햇빛이 필요했고 물이 필요했고 흙의 양분이 필요했습니다. 어찌 보면 쌀 한 톨과 채소와 과일에는 자연과 우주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우리 먹는 행위는 엄청난 행위임이 틀림없습니다. 우리 먹는 행위는 내 몸속에 자연과 우주가 들어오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하찮은 것은 없습니다. 의미 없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고 사용할 능력이 없으므로 하찮게 보일 뿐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모든 생물의 세포에 디엔에이 코드가 있듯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는 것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외국어가 내 안에 있을 때 외국어를 제대로 이해하듯이 우리 눈에 아무리 하찮아 보이고 의미 없어 보이는 것에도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똘똘한 집사 될까 유집사였습니다. God bless you.